역사적으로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이 당장 해야 할 건 투자할 수 있는 모든 자금을 총동원해서 오늘 바로 매수하십시오. 지금이 절호의 기회라는 것은 알겠는데 투자할 자금이 없는 분들은 오늘 바로 대출을 알아보시길 바랍니다. 아마 신용등급이 평범한 일반 직장인이며 아직까지 대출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분이라면 한 삼천만 원 정도 이상의 금액이 연이자 오 퍼센트 정도의 대출로 실행이 될 겁니다. 삼천만 원 대출을 최대한 오랜 기간 나누어서 갚아 나간다고 설정하시면 십 년 정도 기간이 됩니다. 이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하게 되면 대략 한 달에 원금과 이자 합해서 약 삼십만 원 정도씩 납부하면 될 겁니다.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월에 삼십만 원조차 납부할 여력이 안 되는 분들은 시작하시면 안 되겠죠. 그러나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 달에 삼십만 원조차도 여유자금으로 만들 준비가 안 된 분들이라면 본인의 한 달 수입과 지출에 대해서 진지하게 곰곰이 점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금융 공부의 첫 번째 단계를 종잣돈 모으기라고 배우고 그렇게 실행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현재 은행에 한 달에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예금 또는 적금을 들고 있을 텐데요. 진정 부자가 되기 위한 목적이시라면 지금 당장 중지하시고요. 이 모아놓은 자금을 전부 주식 투자로 전환하세요. 여러분이 가장 빠르게 부자 될 수 있는 그 바로 주인공입니다. 평소에 이미 삼십만 원 또는 오십만 원을 적금으로 내고 있었잖아요. 이, 이 돈을 그냥 똑같이 낸다고 생각만 바꾸시면 됩니다. 위 사례에 해당하는 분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제시해드리는 방법 그대로 실행에 옮기셨다면 앞으로 삼 년입니다. 정확히 삼 년 뒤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이 되겠죠. 그때 계좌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보기 전에 삼 년 뒤에 여러분이 목표로 했던 이 자산보다 더 높은 자산이 분명히 되어 있을 겁니다. 중요한 건 수익률이 몇 프로냐 뭐 얼마 벌었냐가 아니에요. 지금부터 이 삼 년간 두 배 또는 세 배 벌어서 일억을 번다고 경제적 자유라는 거창한 표현을 하냐고? 라고 지금 의구심을 갖는 분도 있을 겁니다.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 중요한 건 일억이 있느냐 십억이 있느냐가 절대 아닙니다.
오늘 십억이 있는 분이라도 이 돈을 어떻게 불리고 지키는 방법을 몰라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음식점 사업에 뛰어들고 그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인테리어 비용, 시작 비용들을 막 쓰실 거예요. 이런 분들 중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삼 년 안에 폐업을 합니다. 이 소중한 십억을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 방법과 방향성을 모르기 때문인데요. 오늘 방법으로 여러분은 삼 년 안에 무릎을 탁 치는 순간이 분명 옵니다. 이거구나. 고작 내가 한 거라고는 주식 앱을 깔고 대출을 받아서 매수한 것밖에 없는데 이렇게 돈을 벌 수가 있구나. 그 시작을 오늘부터 저와 함께 하겠습니다. 이런 투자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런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. 부자가 되려면 투자를 해야 하는 건 당연히 알고 있지만 무서워서 제대로 시작을 못하는 분들이세요. 근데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경제 뉴스를 보고 주식 관련 전문 유튜브 채널들을 하루에도 여러 개씩 꼬박꼬박 챙겨 보는데 결국 열심히 공부해서 시작을 하려고 준비하는 과정이잖아요. 그런데 오히려 주식이 올라버리는 거예요. 너무 많이 올라서 못 삽니다. 또 지금처럼 주식이 많이 내렸죠. 앞으로 더 내릴 것 같아서 주식을 못 삽니다. 경제 뉴스를 보면서 계속해서 공부하시는 분들 앞으로도 주식 투자 시작하기 어려울 겁니다. 여러분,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게 되면 많은 이들이 최고점에서 물리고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보다 먼저 투자를 시작한 분들에게 다 한번 물어보세요. 주식 투자 대가들 또는 유명한 주식 유튜버들의 책들을 보시면 이구동성으로 하는 이야기가 그들도 처음 투자하자마자 평균 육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보고 시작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은 지금 손에 천 원을 쥐고 있어요. 그런데 길을 막 가고 있잖아요. 내 눈앞에 일만 원짜리가 땅에 떨어져 있는 겁니다. 한 손에는 하나의 물건밖에 집을 수가 없다고 가정해 볼게요. 그 일만 원을 내가 가지려면 지금 쥐고 있는 이 천 원을 버릴 줄 알아야죠. 이 천 원을 버려야지만 이 돈을 집을 수 있는 겁니다. 주식 투자로 여러분들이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은 앞으로 천 퍼센트, 만 퍼센트를 벌게 될 것입니다. 오늘 바로 매수해서 앞으로 당분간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, 아니 더 최악으로 간다 하더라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지금부터 얼마든지 생기더라도 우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 모두가 삼 년간만 그냥 마음 편하게 쥐고 있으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그 기대감과 확신으로 오늘 당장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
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이야기를 뒷받침해서 왜 모든 자금을 총동원해야 하는지, 왜 대출을 일으켜도 안전할 수 있는지, 왜 삼 년간이라고 제가 계속 강조하는지, 왜 그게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인지 계속해서 부가 설명을 추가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당장 실행에 옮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인생은 실전이다. 박 대표였습니다.